오늘 제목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통해서 천국 시민으로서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앞부분 마태복음 7장 1절로부터 5절 그리고 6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 다른 사람, 형제들을 판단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쓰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든 이유 중에 하나는 관계의 문제죠. 근데 관계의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는 대부분 무엇입니까? 내가 누군가를 판단해서 미워하기 때문에, 그렇죠? 누군가를 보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미워하니까 그 관계가 어려워지죠. 혹시나 여러분 마음 가운데 눈을 뜨고 살아가는데 자꾸 다른 사람을 보면 미움이 생기고 비판하는 마음이 생기면 그 마음을 잘 다스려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저 다른 사람을 보고 자꾸 판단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는데 그 마음을 하나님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내 마음 안에 사랑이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1절로부터 5절까지 이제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마라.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먼저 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판단하지 말고 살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6절 말씀에 보면 거꾸로 잘 분별해서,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잘 판단을 해가지고 지혜롭게 행동해서 거룩한 것과 진주와 같은 값진 것을 돼지나 개에게 주지 말라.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정리해 보면 마태복음 7장 1절로부터 5절까지는 판단하지 마라 이런 말씀이고요. 거꾸로 6절 말씀은 잘 판단해가지고 분별해가지고 행동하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사실 제대로 읽으면 되게 헷갈려요. 예수님이 두 가지 말씀을 하셨어요. 판단하지 말라고 해놓고 그 다음에 또 판단을 잘하래요. 성경 말씀을 보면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마태복음 7장 1절로부터 6절까지의 말씀에 판단하지도 말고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잘 판단을 해야 될 때는 잘 판단을 해서 분별해서 지혜롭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말씀이 그래서 쓰여진 거예요. 오늘 7절과 8절 말씀은 잘 판단하고 분별하기 위해서 지혜가 필요한데 그 지혜를 얻으려면 뭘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된다. 기도. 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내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내 안에 다른 사람을 보면 판단하고 싶고 미워하는 마음이 자꾸 올라오고, 이거 어떻게 해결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세 가지를 말씀하죠. 구하라, 그리고 찾으라, 그리고 두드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께 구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한다는 의미에는 겸손함이 담겨 있는 거예요. 겸손함. 그리고 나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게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나는 이게 필요합니다. 나는 내 힘으로는 이걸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라고 할 때 상대방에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내 힘으로 할 수 있어. 내가 다 해결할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구하지 않잖아요. 부탁하지 않잖아요. 누군가에게 부탁하고 구하는 것 어떤 의미가 들어있어요? 나를 낮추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대요. 제가 어떤 분을 상담했었는데, 그분을 상담했는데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정말 그분이 한 결혼하고 나서 한 10여 년 동안 굉장히 힘들게 살아왔는데 그 힘들게 살아온 문제가 저랑 상담하고 단 9번 만에, 한 달 동안 제가 아주 빨리 상담을 하죠. 한 9번을 상담했는데 9번 만에 해결이 됐어요. 그런데 해결된 중요한 요인이 여러분 뭔 줄 아세요? 그분이 열심히 상담받으러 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많은 경우 여러분, 치료가 되는 건요, 내 노력이 중요해요. 물론 의사 선생님도 훌륭하고 또 상담자도 훌륭해야 되겠지만 많은 경우 어떻게 치료가 일어나느냐? 치료받고자 하는 사람의 노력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도 예수님께서 늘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내 능력이 널 구원했어 이렇게 예수님 표현하지 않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여러분과 저가 믿음을 가지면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구하면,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누군가에게 간절하게 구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들 어떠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럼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잘 들어주신다고 생각하세요? 어떠세요?
아, 그렇죠. 아, 정답이네. <laughs> 잘 들어주실 때도 있고 잘 안 들어주실 때도 있고. 근데 만약에 여러분 마음속에 아, 하나님 내가 기도 잘 안 들어주는 것 같아, 만약 이런 마음이 있으면 제가 다시 질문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할 때까지 정말 꾸준하게 기도하는가? 의외로요, 많은 경우 한번 돌아보면요, 우리가 기도하긴 하는데요, 한두 번 하고 잊어버려요. 넘어가요, 그냥. 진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끝까지 꾸준하게 구하는 경우가 잘 없어요, 생각해보면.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꾸준하게 하나님 앞에 끝까지 기도해서 기도의 응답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기도 몇 번 하다가 잊어버리고 안 되는 것 같아 하고 또 넘어가고, 또 어떨 때는 아, 이건 기도 안 해도 돼. 이건 어차피 안 이루어질 거야. 이건 기도해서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이럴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의외로 우리가 사실은 기도 응답을 못 받는 게 아니라 의외로 기도를 안 한다는 거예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 말씀이 뭐예요? 구하라. 그러면 8절 말씀에 구하는 사람마다 받을 것이다. 구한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어떤 목사님을 만났어요. 그 목사님과 저와의 관계는 뭐 일종의 이제 저에게 약간 아버지 같은 분, 삼촌 같은 분, 그런 분이세요. 그런데 이제 그 목사님을 만나서 제가 이제 도움이 필요해서 목사님 이런 이런 거 좀 도와주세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목사님이 화를 팍 내시는 거예요. 너는 평소에 나한테 도와달라고 말도 하지 않다가 이제서야 도와달라고 하냐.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원했던 건 제가 늘 전화해서 연락해서 힘들면 힘들다고 말도 하고 도와달라고 부탁하라는 거예요. 그 안 하는 게 서운하다는 거예요. 본인은. 왜 나한테 도와달라고 이야기하지 않느냐. 평소에 자주 연락하지 않느냐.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런 거예요. 왜 나한테 도와달라고 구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는 것 같은데요, 막상 가만히 보면 구하지 않고 넘어갈 때가 많고, 또 어떨 때는 비현실적인 걸 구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기도하다 보면 안 이루어질 때도 있죠. 근데 성경에는요, 많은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기도해도 안 이루어지진 않아요. 다 하나님이 응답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응답 안 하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세요. 여러분들의 기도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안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죠. 근데 또 한편으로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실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에 기록된 내용이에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coughs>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어떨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도 응답받지 못하느냐? 내 욕심을 채우려고 구하는 것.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의 욕심인 거예요. 또 하나님 보실 때는 그건 안 들어줘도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살아갈 수 있을 때는 안 들어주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맨날 하나님 나는 벤츠를 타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벤츠를 주실까요? 안 주시겠죠, 그렇죠? 네, 그거보다 더 좋은 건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벤츠를 사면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허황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안 들으실 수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요, 허황된 기도라도 하는 게 좋다. 기도하다 보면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우리의 기도가 바뀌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기도라도 꾸준하게 열심히 하는 게 좋아요. 꾸준하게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내 기도가 변화되기 시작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내 기도가 변화되다 보면 내가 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나에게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간절하게 구하십시오. 아멘. 네. 자, 두 번째는 구하고 그 다음에 찾으라 라고 말씀하죠. 그렇죠? 자, 구한다는 의미는 내가 겸손해지는 걸 말해요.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내 힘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겸손함을 나타내는 기도고, 찾는다는 건 뭐예요? 조금 더 적극적인 행동이죠. 찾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게 있어요. 잃어버린 게 있어요. 그럼 찾는 건 뭐예요? 내가 몸을 움직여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을 해야지. 내 마음속으로 아유 그거 찾아야 되는데 하고 그냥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안경을 잃어버렸어요. 요 안경 말고 제가 가끔 쓰는 안경이 있는데 그날 그 안경을 쓰고 갔다가 잃어버렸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내가 하루 오늘 어디를 갔지 이렇게 돌이켜서 생각해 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아주 유력한 용의 지점이 두 군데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점심을 먹었던 식당이에요. 내가 아마 점심을 먹고 이렇게 안경을 벗어서 두고 혹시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식당에 전화를 했어요. 혹시 창가 쪽 테이블에 앉았는데 거기서 혹시 안경을 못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안경을 못 봤다는 거예요. 아, 그럼 거기가 아닌가? 그 다음에 이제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 어디를 갔냐? 커피숍을 갔어요. 그래서 이제 커피숍에 또 전화를 했어요. <laughs> 내가 거기 혹시 앉았다가 안경을 놓고 나온 것 같은데 혹시 거기 두고 간 안경이 없냐고 물어보니까 커피숍에도 안경이 없다는 거예요. 자, 암만 생각해봐도 내가 그날 다닌 곳은 점심때 식당과 커피숍, 그 외에는 교회하고 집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교회 가서 찾아보니까 안경이 없어요. 저녁 늦은 시간에 차를 운전해서 굳이 교회를 가서 막 찾으니까 또 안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지? 아무리 찾아도 없네. 도대체 어디서 잊어버렸을까? 그러고 포기했어요. 며칠 지났죠. 며칠 지나고 같이 점심을 먹었던 우리 상담실 밑에 있는 상담실 우리 스태프들하고 같이 식사를 했는데 제가 막 이야기했어요. 아, 내가 그날 안경이 잃어버렸는데 도대체 안경이 어딘지 모르겠다. 그랬더니 막 물어보는 거예요. 목사님, 그 식당 확인해봤어요? 커피숍 확인해봤어요? 다 확인해봤는데 없다고. 그런데 우리 상담실 슈퍼바이저 선생님 저한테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차에 떨어져 있을지 모르니까 찾아보라는 거예요. 에이, 설마 무슨 내가 차에 안경이 왜 차에 떨어지지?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 안경 쓰고 있는데 이게. 그래서 그냥 한 귀로 흘렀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그러고 한 며칠이 또 지났어요. 문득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차에 떨어졌는지 모르는데 찾아보라고 했잖아요. 난 안 찾아봤잖아요. 설마 하고 차를 딱 찾는데 조수석 밑에 안경이 있는 거예요. <laughs> 놀랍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가 얼마나 많아요. 에이, 설마 차에 있겠어? 나보다 그 사람이 더 잘할 수 있겠어? 하고 안 한단 말이에요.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렇게 찾으니까 <laughs> 안경을 찾았죠. 제가 여기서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하나님도 우리 주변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많이 두셨어요. 네? 여러분, 믿음은요, 노력은 해야 되잖아. 하나님 앞에 그냥 주여 주시옵소서 하고 딱 눈 뜨면 뚝 떨어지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세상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내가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찾아야죠. 여러분, 아프면 어떻게 병원 가야죠. 노력을 해야죠. 우리는 뭐하고 지금 싸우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더 나아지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기도 힘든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그렇죠? 여러분들 마음의 병들이 자꾸 포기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에이, 설마 되겠어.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주변에 수많은 도움의 손길을 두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런 노력은 우리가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서 하나님을 보기 전까지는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필요해요? 의지를 가지고 자꾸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찾고 좋은 의사 선생님도 만나러 가고 약이 안 맞으면 또 가서 선생님한테 이야기해서 나에게 맞는 약을 자꾸 찾아야죠. 내 몸에 건강한 약을 찾고 나를 잘 치료해 줄 수 있는 의사 선생님을 찾고, 그렇죠? 그런 노력을 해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찾으러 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세 번째는 문을 두드리라. 우리가 천국 시민으로서 어떻게 하면 잘 판단하고 분별하는 지혜를 가질까? 세 번째는 이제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기도의 행위죠. 문을 두드린다는 의미는 어떤 게 있겠어요? 문을 두드린다는 건 인내하라는 거예요. 인내하라는 거. 기도에는 인내가 필요하다. 이게 기도 딱 하면, 오늘 기도하면 바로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세상에 그런 건 없어요. 왜냐하면요, 지금 내가 원하는 기도, 여러분들이 하는 기도가 하나님 보실 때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기도를 그대로 하나님 응답해주면 나한테 마이너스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을까요? 시간 지나서 보니까 야, 그때 그 기도 이루어졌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럴 때 있어요, 분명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답답한데 내가 원하는 걸 막 기도하면 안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이, 그 기도는 아닌데 그거 내가 들어주면 너한테 큰일 나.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셔야 돼요? 기다리시죠. 우리가 기도를 바꿀 때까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 과정이 뭐가 필요하냐? 우리에게는 거꾸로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기도할 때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지금 응답이 없는 것 같으면 또 어떤 사인이냐? 야, 너의 기도는 아니야 라고 하는 사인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사인은 야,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근데 너의 기도는 참 필요한데 타이밍이 지금은 아니야. 지금 내가 들어주면 곤란해. 근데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너한테 필요해. 그때 내가 들어줄게. 하나님은 그때를 기다리고 계시겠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시간만큼 인내하면서 계속 두드려야 되는 거죠. 인내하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한두 번 두드려 보고 나서 아닌가 봐 하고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이야기할 때 저랑 상담했던 그분이 정말 저랑 짧은 한 달 동안 만나고 나서 근데 난 잘 모르겠어. 내가 그렇게 용한 상담사는 아닌데 한 달 만에 막 해결됐다고 막 너무 좋아하고 돌아갔어요, 그분이. 근데 좋아진 것 같아요. 안 좋아졌는데 기분이 좋아질 리는 없잖아요. 근데 저는 <laughs> 그분을 보면서 느낀 게, 아, 저분은 10년 넘게 두드린 거예요, 계속. 네? 자기가 힘든 걸 해결하려고 노력을 엄청 했어요. 근데 이분이 잘못된 노력을 하나 한 게 있죠. 10년 동안 어떤 노력을 했느냐? 참고 인내만 했어요. 참고. 자기 혼자 참은 거예요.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데 요청하지 않고 혼자 참다가 회사에 있는 동료 직원이 상담받는 걸 들은 거예요. 아, 내가 요즘 상담을 받았는데 너무 나한테 도움이 됐어. 이 이야기를 듣고 이분이 상담 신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상담실까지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상담을 했더니 아니, 이렇게 쉽게 해결될 수 있는 건가? 여러분, 제가 알려준 솔루션이 굉장히 쉬운 거였어요. 별거 아니었어요. 참지 마세요. 가서 이야기하세요. <laughs> 솔직한 감정을 말하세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하세요. 이렇게 했더니 가족들이 진짜 다 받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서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던 거예요, 방법을. 근데 너무 쉽게 풀린 거예요, 그냥. 나 힘들어요. 그만 비난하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 가족들이, 어? 근데 의외로 쉽게 가족들도 그 이야기를 또 그렇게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사실은 방법을 몰라서 힘들었을 뿐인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외로 많은 도움의 손길을 예비하고 계신데 우리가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고 문을 두드리지도 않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 혼자서 힘들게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은 산상수훈, 산에서 설교하신 걸 산상수훈이라고 하잖아요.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천국 시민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나서 오늘 마태복음 7장 7절로부터 8절 말씀에 이런 여러 가지 말씀하신 것을 잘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한 거예요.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마지막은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는요, 그냥 앉아서 주문해 오는 게 기도가 아니라 행동으로 나가야 돼요. 내가 기도하고 구하고, 기도하고 행동으로 찾고, 기도하고 또 적극적으로 가서 문을 두드리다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번 한 달 동안 여러분 모두가 평소에 내 마음속에 뭐가 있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구하지 못했다면 이번 한 달 동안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구하시고 찾으시고 문을 두드려서 여러분들 모두가 기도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남을 비판하지 않고 또 때로는 올바른 상황을 잘 분별하기 위해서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마음 공동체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의 역사가 간절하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기도응답을 받고자 하는 우리 모든 한마음 공동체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들과 모든 삶의 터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